하나님께 여러분에게 이천이십육 년 복을 주시기 위해서 무엇을 물어볼까요? 하나님이 우리에게 물어볼 게 뭘까요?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. 그러면 하나님께서 왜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이렇게 물어보실까요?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게 똑같이 얘기해요. 너 실수했니? 실패했니? 걱정하지 마라. 일어서자. 나를 사랑하면 된다. 지금 사랑하면 된다. 일어나라. 이렇게 우리에게도 똑같이 회복시키기를 원하시는 거죠. 이 사랑을 깨달아야 우리가 진심으로 우리 자신을 하나님 앞에 드릴 수 있고 영적 침체에서 회복이 될 줄로 믿습니다. 우리가 부족하고 연약해도 다시 거기서 깨닫고 주님께 돌아가면 하나님께서 기다리고 계셔요. 그리고 우리에게 은혜를 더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. 여러분이 하나님을 사랑하면 이천이십육 년 마지막 때 이렇게 할 거예요. 와우, 내가 어떻게 이렇게 잘 됐지? 이런 간증 막 쏟아져 나오게 되기를 축복합니다. 나를 사랑하는 자를 위해서 예비해 놓은 것은 보지도 못하고 듣지도 못하고 생각하지도 못했던 것 주님이 예비해 놓고 계셔요. 우리가 할 수 있는 단 한 가지 하면 돼요. 하나님을 사랑하라. 마음을 다하고 힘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목숨을 다해서 하나님을 사랑하라. 그러면 내가 예비해 놓은 것을 주겠다라는 거죠. 이 은혜가 여러분 가운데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.